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 한국기독교 장로회 여신도회 총연합회 금식 선교대회가 충남에 있는 계룡대 육해공 본부교회에서 있습니다. 우리 교단 여신도회가 함께 모여서 금식하며 개인과 가정, 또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귀한 일들을 올해도 실시하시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 교회 여신도회 분들도 가십니다. 좋은 시간 또 안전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 교회 박미화 전사님 목사 후보생 고시를 보게 되십니다. 아이를 출산하고 다시 신대원으로 돌아와 공부하면서 또 노회에 다시 속하면서 이런 과정들을 하나하나 밟아가고 있는데요. 시험 잘 보셔서 일 등 하시길 바래요. 열림교회 전도사니까요. 근데 보니까 혼자만 시험 보더라고요. 수석이네요. 어쨌든 오늘 각자 처한 모든 상황들을 기도와 또 말씀으로 이겨내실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마음 담아 오늘의 말들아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잠언 이십 장 말씀으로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술 얘기를 처음에 이제 시작하거든요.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성경 전반적으로 보면 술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어, 술 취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어, 창세기 구 장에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노아가 술에 취해서 벌거벗고 있을 때 그것을 본 함이 아버지의 하체를 보았다고 술 깨가지고 그 함을 저주하고요. 함의 자식인 가나안까지 저주하고요. 그런 일들이 노아로부터 있었습니다. 그는 의인이었지만 술 취해서 하는 행동은 매우 의인 같지 않은 자식을 저주하고, 그것 때문에 백인들, 셈족의 후예들은 여태까지 함, 즉 흑인의 자손들을 노예로 삼는데 노아의 말씀 구 장 이십사, 이십오 절을 근거 구절로 삼기도 했습니다. 십구 장에 가면 거기에는 롯이 두 딸들에게서 주는 술을 받아먹고 두 번이나 그렇게, 어, 자녀들과 함께 동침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또 많은 부분에 있어서 특별히 잠언 이십삼 장 가면 술에 대한 굉장히 부정적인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가면 포도주는 사람의 병을 낫게 하고 기쁨을 주는 것이다. 또 신약엔 특별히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던 그 성만찬, 최후의 만찬에도 포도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도주는 가치 중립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이 먹으면 취하면 굉장히 범죄하기 쉽고 그것을 적당하게 썼을 때 어, 괜찮을 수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말입니까? 자, 보세요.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근데 이것 자체보다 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미혹하는 것 때문에 이 포도주와 독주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미혹되는 것. 미혹이라고 하는 단어를 좀 찾아보니까요. 샤가흐 이런 단어가 빠지다, 붙들려, 끌리다, 이끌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통제할 수 없는 막 이렇게 끌려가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뭐 사회생활도 하고 그러다 보면 뭐 술 한잔 하는 게 그게 그렇게 큰 죄입니까? 저는 죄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그것을 통해서 시, 성경에 나오는 또 우리가 살다가 보면은 발생하는 많은 일들이 내가 술을 먹는 게 아니라 술이 나를 먹는, 그게 바로 미혹되는, 끌리게 되는 일들이죠. 사실은 술로 인한 범죄가 굉장히 많이 빚어집니다. 운전 사고가 났는데 음주운전 사고인 경우가 많아요. 폭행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그런 좋지 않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보면은 술 먹어서 그렇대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재판하는데 술 먹은 사람들은 좀 그 특혜를 줍니다. 심신미약이라고 해서. 술 먹으면 더 가중처벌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술 먹어서 좀 그렇대. 원래 제정신이 아니었대. 술에 대해서 관대한 그런 좀 문화를 가지고 있죠. 근데 더 중요한 건 미혹입니다. 미혹. 무엇이 그로 하여금 그것을 삼켜버리게 했는지, 무엇이 생각을 놓아버리게 했는지, 지혜가 없게 판단하지 못하게 완전히 빠져들게 했는지. 여러분, 목회자들이나 아니면 술을 안 드시는 분들은 이 미혹이 아니거든요. 이 포도주와 독주는 상징적인 것으로 한번 보고 여러분들에게 미혹이라고 하는 것을 주는 것을 한번 좀 생각해 봅시다. 지난 주일에 무식한 어부 베드로 이런 말씀은 안 된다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우리가 어촌교회가 아니라서 우리와 상관없으니까 함부로 말하는 그런 문화가 있지 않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똑같아요. 포도주와 독주 자체가 여러분에게 미혹이 아니신 분들은 한번 좀 생각해 봅시다. 내게는 무엇이 미혹인가? 여러분에게 무엇이 미혹입니까? 혹시 티비 홈쇼핑이 미혹이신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집에 분명히 있는 후라이팬인데 홈쇼핑에 보면 그게 더 좋아 보여. 그게 막 사고 싶은 막 탐욕을 불러일으키는 그거 계속 보고 있는 거죠. 어느샌가 나는 전화를 하고 있는 거죠. 주문을 하고 있는 거죠. 에이, 무료 반품 된다니까.
티비를 틀면 많은 것이 우리를 미혹합니다. 외모도 어떤 물건도 쓸데없는 낭비와 스스로를 교만하게 하기도 하고 남들에게 자랑하게 하기도 하고 떠들면서 다니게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미혹이라고 하는 부분을 좀 생각해 보니까 더 많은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재물에 미혹될 수도 있고 성공이라고 하는 것에 미혹될 수도 있고 자녀들에 대해서 미혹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완전히 붙들고 이끌고 가는 우상처럼 여기게 되는 내 주인이 되어버리는 것이 미혹하는 포도주와 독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에게는요, 교회 나오시는데 신앙 자체가 포도주와 독주가 되신 분들이 있습니다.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는 그 포도주를 대접으로 마시면서 기쁨의 잔치가 있어도 너희는 서로를 돌보지 않느냐 하면서 그 풍족하지만 서로를 돌아보지 않는 그 부자들을 향한 경고가 나와 있고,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십구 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사실 포도주는 굉장히 좋은 것으로 시작한 것 같아요. 에베소 교회에도 술 취하지 말라고 하는 거 보니까 많은 성만찬이 있었습니다. 근데 성만찬만 하고 예배만 드리고 포도주만 많이 마신 그 취한 상태 말고 겉에 육신만 또 나와서 신앙 그것만 강조하는 것이 바로 종교, 신앙생활에 미혹되어 있는 상태 아닙니까? 사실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 충만함을 입어서 어떻게 지혜롭게 살려내고 살아갈 것인가, 거기로 이어져야 되는데 신앙 자체가 우상이 되어버리신 분들은 내가 몇 년 됐는데, 내가 새벽기도 며칠 나왔는데, 내가 언제부터 나왔는데. 우리가 사월 초에 공동의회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사월 육일 날 공동의회 하고 나면 어떤 분들은 상처를 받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왜요? 그 중직이라고 하는, 장로라고 하는 그 직분 자체가 나에게는 큰 미혹이라는 것이죠. 정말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장로님의 역할을 감당하시면 다 잘하시겠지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정말 힘듭니다. 외롭기도 하고. 근데 그것이 가져다주는 단편적인 면만 보고 과하게 그것에 끌려가는 모습을 우리는 미혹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에게는 어떤 것이 미혹입니까? 내 자녀가 내게 우상은 아닌가? 예배당 자체가 내게 우상이진 않은가?
재물이 내게 우상이 되거나 내 스스로 내가 우상으로 전락된 나를 스스로 미혹하는 자는 아닌가라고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다고 하는데 여기에서의 왕은 인간 왕으로 볼 수도 있지만 우리가 그렇게 미혹되고 유혹에 빠져 있을 때에 왕이신 하나님께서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가 노하시고 그때 자기의 생명을 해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지게 된다. 삼 절 미혹당해 있는 그 모습은 자기밖에 몰라서 결국은 내 말이 맞고 내가 추구하는 것이 옳다고 하는 이런 자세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다툼을 일으킨다. 그래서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킨다. 근데 이미 끌렸기 때문에 자기 판단이 아니에요. 사 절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느니라. 미혹당하면 시간 개념이 없죠. 그럼 술에 많이 취한 사람은 결코 부지런할 수 없죠. 많이 자야 되는데요. 해독하려면 그만큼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요. 아침 일찍 출근할 수 없죠. 가짜로 출근하는 것처럼 해야 되고 또 밤늦게 또 그 일들이 또 반복되는 것이죠. 계속 반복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는 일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반드시 있을 것이다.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내 전부로 믿고 그렇게 순종하며 사는 사람, 어제 표현에 의하면 하나님을 내 머리 위에 두고 사람은 내 앞에 두고 물질은 내 발 밑에 두고 따라오게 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과 내 머리 위에 사람 두는 것도 물질 두는 것도 무서운데 거기 위에 또 다른 무엇인가의 우상이 있어서 그것으로부터 끌려가는 삶, 미혹되는 삶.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성경 막 보고 동그라미 치고 아무리 많은 제가 설교를 한다 하더라도 저 또한 여러분 또한 이 미혹하는 그것이 무엇인가를 찾아내고 그것을 고백하고 그것으로부터 자유하겠다고 결단하면서 하나님 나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 여기 나와 있는 사람과 다를 바가 없죠. 그래서 많은 이야기들이 이제 십오 절까지 나와 있는데요. 십삼, 십삼 절에 보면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열심히 열심히 일하라고 하는데 또 열심히 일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왜 미혹당하는지를 인간적으로 한번 이해해 봅시다. 마음이 뭔가 불안한 거죠.
너무 기뻐서 포도주와 독주를 가까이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문제 앞에서 그것을 회피하거나 너무 답답해서 그래서 제대로 풀지 못해서, 즉 신앙인으로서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갖고 오지 못해서 자기 안에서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하다가 그것이 자기 스스로 한숨 쉬고 자기 스스로 말하다가 이것이 반복되고 중독되는 현상이 얼마나 많습니까? 티비에 보면은 그 뭐 이혼하는 가정들의 이야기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보면 어떤 아저씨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술을 계속 마시는데 몸이 완전 삐쩍 마르고 자기 몸도 못 가눕니다. 그리고 이미 담배를 너무 많이 피셔서 폐암 수술까지 하셨는데 이 아저씨가 하루 종일 본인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해요. 자식들도 보면서 그냥 방에 들어가 있으라고. 아버지는 술 취해 있으니까 뭐? 자식이 막 하면서. 가정의 모습이 아닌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런데 다시요. 포도주와 독주가 아닌 그 어떤 것에 미혹돼 있는 그 어떤 사람의 모습도 가정을 돌보지 못하고 자식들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온전한 역할 감당하지 못하고 마음을 스스로 정하게 하였다 깨끗하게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의 모습이, 미혹돼 있는 사람, 그건 나의 모습 아닌지 오늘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한참 비트코인이 영끌해서 집을 사는 것이 유행일 때가 있었습니다. 교회 신앙생활도 나의 뭔가 이렇게 만족을 위해서 하다 보면 스스로를 미혹하게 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일용할 양식을 넘어서는 탐욕 혹은 지금 하나님 주셔야만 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기도 제목들, 떨리는 것들이 있다면 세상의 포도주와 독주 아닌 내 방법이 아닌 오늘 주님께 좀 털어놓고 기도하실 때 주님께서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풍성한 생명의 잔치, 마르지 않는 포도주의 잔치로, 참 생명의 잔치로 초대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광야도 나아가고 십자가의 길도 나아가고 마침내 끝이 다른 부활의 언덕에서 우리가 함께 마주하길 원합니다. 그렇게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 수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자 하는데 쉽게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우리가 압니다. 남들에게 잘 보이고 싶어하는 나의 낮은 자존감, 사랑받지 못해서 두려워서 외로워서 있어지는 모든 우리의 미혹하는 것으로부터 오늘 주님께 토로할 때 채워지게 하시고 회복되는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이끄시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샬롬.